GTX, 신분당선, 스타필드 외에도 더 있습니다. 여당 한동훈 위원장이 경부선의 수원 구간인 성대역에서 수원역까지 지하화하겠다는데요. 야당 대표는 거기에 더하여 도심철도를 모두 지하화하겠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총선을 앞두고 천천동의 경부선 보도육교를 찾아 이 구간을 지하로 뚫어 그 위를 공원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 예로 얼마 전 개장한 분당 판교의 굿모닝파크가 있습니다. 철도 지하화로 소음에서 벗어나는 장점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철도 너머 저기에 광활한 논바닥에 상당한 개발에 압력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장밋빛만은 아닌 것이 바로 위에 의왕 내륙 컨테이너 기지가 전국 각지에서 수도권으로 올라오는 철도 화물이 집결되는 물류창고라 철도 화물 수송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GTX 신호선과 호매실 연장, 여기에 더하여 호매실에서 봉담까지 추가 연장하려는 신분당선.